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네, 요즘 부자아빠 주식학교 힐링 강의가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 여기다가 이 방송에 대한 질문과 요청들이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다음에 부자아빠 주식학교 카페에서 중장기 가치주 방을 리딩하고 있는 황금광맥입니다. 예, 오늘은 어, 미디어플렉스 공팔육구공팔 종목을 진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수 가격이 삼천이백이십 원, 약간 지난주에 조금 단기 고점일 때 들어가신 것 같은데, 예, 아시겠습니다만 미디어플렉스는 예, 오리온의 자회사이면서 음, 영화, 예, 드라마 제작을 하는 회사죠. 예, 상당 기간 바닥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뭐 육백 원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제가 보기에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신다면은 이천오백 원을 지지를 해주면 괜찮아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너무 시세가 좀 낮기 때문에 조정이 들어오긴 했는데요. 어, 이 종목은 갖고 가시려면 삼 내지 오 퍼센트 정도 비중만 하시고, 예, 말씀드린 대로 이천오백 원 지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에, 단기적으로는 급등을 하고 난 다음에 조정이 들어오는 그런, 어, 모습인데, 에, 조정 기간이 약간 좀 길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에, 이, 음, 지금 조정하고 있는 곳의 박스 구간대 바닥은 이천오백 원인데요. 이천오백 원의 지지 여부가 중요하고요. 이천오백 원을 지지를 해준다면 다시 바닥을 잡고 급하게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옆으로 횡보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상당 기간 동안은 동종목은 시간적인 조정을 통해서, 어, 시간 조절이 좀 필요합니다. 아, 일자 조정이. 그래서 옆으로 이천오백 원 정도 횡보하는 거 보고 조금 늦게 들어가셔도 괜찮지 않겠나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찾아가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검색창에 치시고요. 검색을 누르시면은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뜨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카페를 누르세요. 좌측편에 카페가 보일 겁니다. 이 카페를 누르시면 예, 부자아빠 주식학교, 이 위에 프리미엄 링크 걸린 데는 아니고요. 어, 어, 부자아빠 주식학교라고만 담백하게 써 있습니다. 부자아빠 주식학교. 그리고 어, 주소는 스톡파파입니다. 예, 스톡파파를 누르시면 주식학교로 가는 거죠. 음, 보면 이 주식학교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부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그 무료 종목 추천주를, 오늘의 추천주를 드리고요. 그리고 무료 종목 진단방이 있죠. 요걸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는 주식 강좌, 부자아빠의 주식 강좌가 일주일에 두 번씩 있죠. 수요일 밤 여덟 시, 일요일 밤 여덟 시 여러분들의 무료 종목도 드리고요. 예, 시황, 음, 시황에 맞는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언제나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여러분들을 리드하겠습니다. 예, 그동안에, 그동안 그 육백오십 회 정도의 에, 열린 강좌, 무료 강좌를 여러분들이 동영상가 쭉 있으니까 지난 강의 내용들을 보심으로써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고민거리는 종목 진단에 내일 뭐 사야 될지 모를 때 시-, 예, 오늘의 추천주 코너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이상입니다. 그럼 카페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